자, 안녕하세요. 오늘도 역시 갑자기 나타난 리플 읽어주는 남자 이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저희 픽디자인 PNPTV 채널에 남겨주신 리플 이렇게 저번 주에 했죠. 저번 주 저희가 바빠서 못해드렸죠. 리플을 모아서 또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성하고 픽디자인 유튜브 채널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한번 읽어볼까요? 픽디자인 스트랩으로 알게 된 후 자주 뽐뿌주는 PNP travel 삼각대도 드디어 판매 시작되어서 또 한번 허벅지 찌르며 찾는 중이에요. 유유 sh네이버.com님 카드를 꺼내서 빨리 긁으세요. 자, 구독했습니다. 전 마타도어를 통해 PNP 알게 되었는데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시네요. 응원합니다. 레오 골뱅이 다음. 감사합니다. 픽디자인은 항상 옳다. za@네이버.com 감사합니다. 디테일 마감에서 신뢰감을 엄청 주네요. 혹시 이번에 출시한 삼각대 조금 더 사이즈와 스펙을 줄여 스마트폰용으로 출시할 계획은 없으신가요? 저희 삼각대 영상을 보셨으면 여기 스마트폰 디바이스 홀더가 있습니다. 이거 쓰세요. 너무 비싼가? 감사합니다. dlw@naver.com님 어찌됐건 관심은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픽디자인 제품을 다양하게 사용하는 사용자 입장에서 이번 트래블 삼각대의 출시는 두 손 들어 반길 수밖에 없는 제품입니다. 픽디자인스러운 심플한 디자인에 멋스러움까지 골고루 갖춘 제품들의 다양성이 있는 제품들로 더욱 확장되어 유저들의 간지러운 부분을 해소해 주시길 응원하고 기대합니다. Pick me, pick me, pick me up. 픽디자인 화이팅! wa@naver.com님 어휴, 감사드립니다. 또 다음 리플 PNP 유튜브 채널 구독 and 알림 설정, 카카오톡 채널 추가 완료! 픽디자인의 열혈한 팬입니다. 스트랩은 종류별로 모두 써봤고 현재 클러치 핸드 스트랩에 정착 중입니다. Everyday sling bag도 만족하고 있는데 삼각대가 출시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달려왔어요. 픽디자인의 퀵 플레이트와 호환되는 삼각대가 없어 늘 불편했는데 이제 고민이 끝이네요. 픽디자인 삼각대 언제 출시되나 늘 기다렸는데 기대됩니다. 삼각대 출시 소식 주변에 알려야겠어요. 널리 알려주셨죠? 감사합니다. oty@한메일.net 이고요. 정말 상상도 못한 수납이다. 목에 걸고 다니거나 들고 다니는 것밖에 생각 못했는데 수납할 때 착 감기는 소리와 완벽한 수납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대단한 사람들이 많네요. 응원할게요. PNP 유통 QQQ@네이버.com님 감사합니다. 카메라를 고정시켜 보고 싶어서 카메라가 싸고 싶게 만들어지는 영상 착착 달라붙는 게 ASMR 느낌마저 드네요. dang gmail.com님 감사드립니다. 그걸 저희가 노린 거예요. 사진사분들, 취미로 하시는 분들, 여행 가신 분들 누구나가 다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고 뭔가 장비가 착용되다 보니 프로가 된 것만 같은 기분마저 들 것 같습니다. 구독 꾹 누르며 PNP에 조금이라도 힘을 드리고 싶네요. 감사합니다. sun@gmail.com 구매했습니다. 다시 한번 카메라에 관심을 가질 시간인 것 같습니다. 품질, 퀄리티, 제품 만듦새, 참 좋은 재질의 캡처 V3를 저렴한 가격에 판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하죠. 저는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50년을 사용할 것 같았어요. 와우. j8585@gmail.com님. 자, 제가 이메일 읽어드리는 거는 먼저 리플 읽어드리고 이메일 주소가 뒤에 있는 게 먼저 리플을 쓰신 분들이에요. 이전에 카메라를 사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지만 사진에 대해서 핸드폰이 있는데 카메라까지 필요한가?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계속 들고 다니면 불편할 것 같다고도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 영상을 보고 나니 카메라를 끼울 때는 찰칵거리는 소리가 너무 좋고 꼭 손에 들지 않아도 유용할 것 같네요. 나중에 카메라를 구매하게 된다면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은 물품이네요. 비록 에어팟 프로 이벤트를 통해 알게 되어 구독을 했지만 좋은 제품을 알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아요. psy@네이버.com님, 네, 언젠가는 카메라를 사셔서 좋은 사진 많이 찍게 되길 기원합니다. 자, 다음 리플. 이런 게 있다는 거 오늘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카메라를 가장 스마트하게 휴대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벨트, 스트랩, 가방 등등 원터치 클립으로 카메라를 안전하고 편리하게 휴대할 수 있어 보이네요. 그냥 걸치는 것이 아니라 닫는 거라서 쉽게 빠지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사진 여행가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아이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등산, 자전거 라이딩, 스키 등의 아웃도어 레저 또는 트레킹과 여행 등 장시간 여행 시 두 손의 자유로움을 느낄 수 있고 특히 원터치 클립으로 탈부착이 가능하니 카메라가 필요한 순간에 가장 빠른 촬영 환경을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상에 나온 대로 백팩, 가방, 허리벨트 등 어디에나 바꿔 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채널 구독 누르고 갑니다. 구독하기는 구독 정보라는 글자를 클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잘 보고 갑니다. LOV 러브님, 네, 감사드리고요. 아, 정성이 가득한 댓글 감사합니다.
자, 다음 댓글. 픽디자인 제품은 슬링, 클러치, 카메라 클립, 테크 파우치를 사용 중입니다. 그 중에서도 슬링은 2년 전 구입해서 정말 매일의 사진 생활을 뒷받침해주고 있죠. 제품의 디자인과 기능 모두를 충족하는 훌륭한 브랜드라 생각됩니다. 거기에 구매욕을 상승시키는 삼각대까지 나오다니 얇은 지갑을 바라보며 한숨 나오지만 댓글에 의한 당첨운을 기대하며 구독과 좋아요를 권합니다. 번창하는 PNP샵, PNPTV가 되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이메일, 네, you@naver.com. 아, 정성 가득한 댓글 감사합니다. 자, 다음 댓글. 리뷰 제품마다 정말 하나같이 대박인 제품들이네요. 사진 좋아하는 친구들한테도 많이 알려줄게요. hwij@gmail.com님. 자, 다음 리플. 와, 이런 카메라 장비도 있네요. 헐, 대박. 카메라맨이나 카메라 동호회 등등 카메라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한테는 꼭 있어야 할자가 빠졌네. 장비 같습니다. 영상으로 보니 너무 편안한 것 같습니다. 편리하기도 하고요. 착착 소리가 왠지 모를 신뢰감을 주네요. BANA Gmail 네, 님이시고요. 자, 다음. 가방에 넣고 다니는 게 아니라 달고 다니는 건가 보군요. 신박하네요. 네, 신박한 제품입니다. NOS@네이버 님이시고, 자, 그 다음 픽디자인 제품 꼭 써보고 싶어서 이번 연도 사진전 좀 못하다가 행사 취소로 아쉬움을 머금고 인터넷으로 주문했어요. 이벤트 참여합니다. GKA 2000, 네, gmail. 아, P&I 행사가 취소된 게 아니고 연기가 됐고요. 저희가 참석을 합니다. 7월 마지막 주에 개최를 하는데 자세한 일정이나 그리고 참가 저희 부스 위치는 저희 유튜브 이제 채널이나 아니면 페이스북, 아니면 SNS 쪽에 다 올라갈 거니까 그때도 기다려주시고, 물론 푸짐한 경품 이벤트 P&I 행사장에서도 또 할 겁니다. 자, 다음 리플을 읽어볼게요. 처음 아무것도 모르고 비디오 삼각대를 구매하러 갔을 때 친절하게 알려주셔서 잘 구입해 오래 썼던 기억이 납니다. 그 후로 가끔씩 들러 새로운 제품도 보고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요즘엔 픽디자인에서 나온 삼각대를 유심히 보다가 채널이 있는 걸 알고 오게 되었습니다. 많이 번창하세요. fun@gmail.com님. 네. 다음 리플. 픽디자인 하면 캡처랑 가방이죠. 그리고 이번에 나온 삼각대도 엄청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bog@naver.com님. 어우야, 카메라 꽂을 때 소리가 좋네요. 실제로 들어보시면 정말 소리가 좋습니다. JIK. 네. 삼각대 잘 받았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국외 유튜브에 삼각대 소개 영상을 다 찾아봤더니 개봉해서 예전부터 갖고 있던 내 물건이 것 마냥 능숙하게 다루게 되네요. 그간 친구랑 사무실에 두세 번 방문하기도 했네요. 중년의 나이 티 안 내고자 캐주얼하게 옷 입은 두 여인 아실라나 몰라요. 좋은 정보 많이 올려주세요.
azz, 네, 한메일. 누군지 알 것 같긴 한데요. 네, 저희 삼각대 잘 쓰고 계시다고 하니까 좋네요. 자, 다음 페이지 볼까요? 유용하고 신선한 제품을 중독성 있는 광고를 통하여 잘 표현해 주었네요. 영상의 중독성 때문에 머리에 계속 맴돌 것 같습니다. 저처럼 미디어에 관심 많은 사람들에게 참 유용한 채널이네요. 엄청난 이벤트도 병행해 주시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PNPTV 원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참여합니다. 이메일 주소가 없다. 이메일 주소가 없네요. 다음 리플. 이벤트로 알게 되었는데 벌써 홀릴 것 같아요. 멋있으면서 카메라로 사진 찍기 좋아하는 아버지에게 선물하고 싶은 물건이 가득하네요. 이벤트 참여해봅니다. hee@naver.com. 효심 가득한 리플 잘 봤습니다. 빅디자인 제품 동갑워치합니다. 정말 심플하고 핵심을 콕 찌르는 kknaver.com님의 리플이었습니다. 자, 다음 댓글이고요. 실용성 좋은 삼각대 장비에 편리한 가방까지. 요즘 같은 날씨에 사진 찍기 딱 좋은데 코로나 때문에 아쉽네요. 그렇죠. 저도 사진 찍는 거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영상 보면서 얼른 코로나 상황이 종료되면서 촬영하고 싶어졌네요. 아, 그리고 편집은 지루한 느낌 전혀 없고 너무 신선하네요. 혹시나 해서 이벤트도 응모합니다. ste@naver.com. 감사합니다. 코로나 상황 빨리 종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픽디자인을 스트랩으로 입문했는데 가지고 싶은 제품들이 많네요. 세련되고 기능적인 제품 컨셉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앞으로가 기대됩니다. 계속 좋은 제품 많이 부탁드릴게요. ZENZEN님. 여행용 삼각대 찾아보다가 여기까지 왔네요. 조만간 구입할 것 같습니다. 제 이메일은 choy@gmail.com. 이벤트 참여합니다. 카메라를 좋아해서 유튜브에서 카메라 관련 찾아보다가 유튜브 알고리즘을 통해 채널에 끌려왔어요. 유용한 영상 감사드리고 앞으로 영상 잘 볼 것 같아요. 자, 이 중에서 리플 좋은 제 마음에 드는 리플 쓰신 분들을 골라서 저희가 기프티콘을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자, 첫 번째 당첨자는 유튜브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카카오톡 채널 추가를 다 하셨다고 하셨던 OTY님, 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 네, 픽디자인 제품을 많이 구매해서 쓰고 계시다고 알려주신 YOU님, 네, 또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전시장, 이제 지금은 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전시장을 운영을 하고 있지 않지만 예전에 저희 전시장을 방문해 주셨던 AZZ, 그리고 마지막 리플에도 한 분 더 드려야겠죠? 네, 리플들이 다 한탄하니까 그래도 효심이 가득했던, 네, 아버님에게 선물을 드리고 싶었다고 하셨던, 물론 가격이 비싸니까 힘들겠지. H22님. 자, 이분들에게는 저희가 기프티콘을, 네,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리플 관련된 이벤트, 저희가 이제 이런 깜짝, 네, 경품 이벤트는 이번 방송이 마지막이고요. 다음 주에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추첨을 하겠습니다. 아쉽게 구독자는 아직 1000명을 달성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네, 구독해주신 분들을 저희가 감사하게 생각하는 마음에서 경품 추첨 이벤트는 해야 되겠죠. 경품 추첨 이벤트를 다음 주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